마가복음 1장 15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사도행전 20장 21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지난 영상에서 살펴본 둘째, 원죄를 회개하기 위해 죄인인 인간이 반드시 마주해야 하는 하나님의 의, 곧 죄를 죄라고 판정하시는 절대 기준인 하나님의 의에 이어 오늘은 셋째, 성도들에게 익숙한 요한일서 1장 9절은 자범죄의 회개와 관련된 구절이면 원죄의 회개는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원죄의 회개는 오늘 본문 마가복음 1장 15절과 사도행전 20장 21절에 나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과 사도행전 20장 21절에 나오는 회개가 바로 일생일대에 단 한 번 하는 원죄의 회개입니다. 물론 마가복음 1장 15절과 사도행전 20장 21절 외에도 성경 여러 곳에 원죄의 회개가 나옵니다만 오늘은 두 구절만 본문으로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 두 곳 외에 원죄의 회개가 나오는 여러 곳은 댓글에 적어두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첫째, 마가복음 1장 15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에서의 이 회개가 원죄의 회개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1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에서의 이 회개가 원죄의 회개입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은 예수께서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다 이겨내시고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제일 처음 외치신 내용입니다. 제일 처음 외치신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네, 회개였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가 아니었습니다. 그럼 그 회개가 무엇에 대한 회개였습니까? 세상 살면서 지은 여러 가지 자범죄들을 회개하라 였습니까? 아닙니다. 그 회개가 바로 원죄의 회개였습니다. 원죄의 회개, 즉 인간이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가장 근본적으로 직면해야 하는 첫 번째 문제인 원죄의 회개를 예수께서 가장 먼저 외치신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과 작별하기 전 그들에게 했던 고별사의 내용이 사도행전 20장 17절부터 35절인데 그 고별사에서 바울이 나는 유대인들에게도 헬라인들에게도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했다고 말한 이 회개가 자범죄의 회개였습니까? 아닙니다. 그 회개가 바로 원죄의 회개였습니다. 바울 또한 인간이 하나님과 가장 먼저, 가장 근본적으로 직면해야 하는 첫 번째 문제인 원죄의 회개를 자신이 전했다고 말합니다. 참고로 오늘 본문 마가복음 1장 15절 앞에 나오는 1장 4절에서 세례 요한이 외친 내용 또한 원죄의 회개였습니다. 마가복음 1장 4절 세례 요한이 이르러 광야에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가장 먼저 가장 핵심적으로 외친 내용은 원죄의 회개였지 현대교회가 그렇게도 강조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원죄로 완전히 더러워져 있는 죄인인 인간에게는 사랑이 아니라 일단 그곳에서 나오는 것부터 해야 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면 또 회개를 외치지 않는 현대교회, 하나님의 풍성하시고 무조건적인 사랑과 축복에 잠식된 현대교회 성도들은 이렇게 반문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 더러운 상태에서 우리를 꺼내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 아니냐라고. 여러분, 지금 우리는 사람이 사람한테 잘못을 한 것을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하나님을 상대로 범죄한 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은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 곧 진리가 아니라 사탄의 거짓을 따름으로 들어오게 된 죄입니다. 그 죄의 주인인 사탄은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사람들을 자신의 도미니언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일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그 더러운 상태에서 우리를 꺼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 아니냐 하는 말이 맞다면 우리 인간은 죄의 문제를 논할 필요가 전혀 없어집니다. 그리고 성경에 죄와 회개에 대한 기록이 여러 번 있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은 사랑이 풍성하시니 인간이 하나님을 상대로 죄를 짓든 사탄을 따라 사탄의 종으로 살든 뭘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하여튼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사랑이 풍성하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사랑하고 누구나 다 사랑하고 모든 사람과 모든 상황을 다 포용하시는 분이다 라고만 기록되어 있으면 됩니다. 만약 그 더러운 상태에서 우리를 꺼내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 아니냐 하는 말이 맞다면 그 말은 곧 인간이 하나님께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포기하시라고 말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신 하나님이 거룩하지 않은 상태의 죄인들과 교제를 하셔야 한다는 말이니까요. 하나님의 의 앞에 단독자로 서서 원죄를 회개해야 한다는 사실은 언급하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다 라는 프레임을 걸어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 아니냐, 모든 종교를 넘어 서로 사랑해야 한다 하는 것이 종교 통합 아닙니까? 원죄의 회개가 없는데도 사랑을 외치는 것은 종교 통합에서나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참된 기독교는, 참된 교회는, 참된 성도는 원죄의 회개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탄의 도미니언 아래서 사탄의 종으로 있는 상태에서 일단 나와서 깨끗한 상태가 되어야 비로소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가 회복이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원죄의 회개가 바로 예수께서 처음 외치신 말씀이었고 이 원죄의 회개가 바로 바울이 언제나 항상 먼저 외쳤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다음 단계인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인간이 다시 사귐이 있는 상태가 된 후에 그 다음 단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현대교회는 하나님의 의 앞에 원죄를 회개해야 한다는 사실은 명확히 하지 않은 채로 변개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현대교회는 복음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보내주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지 못해서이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야 한다고 가르쳐 왔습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초대교회에서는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습니다. 현대교회가 변개된 복음을 가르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현대에 들어와서 유명하고 영향력이 있는 신학자, 목회자들이 진리처럼 보이도록 진리를 비진리로 변개를 시켜놨습니다. 그들이 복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 거라고 슬쩍 바꿔놨는데 분별력 없는 현대교회에 선생된 자들이 그걸 또 얼마나 빨리 받아들여서는 마치 진리인 것처럼 가르쳐온 현실을 생각하면 깊은 절망을 느낍니다. 현대교회는 원죄의 회개도 없으면서 오직 하나님의 사랑, 사랑, 축복, 축복을 외치면서 달콤한 영적 당뇨병을 앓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좇는 것을 내가 이상히 여기노라고 했던 바울의 말처럼 현대교회의 대부분이 지금 그 모양이 되어서는 다른 복음을 쫓아온 것입니다. 우리는 마가복음 1장 15절과 사도행전 20장 21절에 나오는 회개가 원죄의 회개다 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앞서 요한일서 1장 9절에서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의 죄 앞에 자범을 넣어서 우리가 우리 자범죄를 자백하면이라고 이해했던 것처럼 마가복음 1장 15절과 사도행전 20장 21절의 회개 앞에는 무슨 글자를 하나 넣으면 이해가 분명해질까요? 네, 원죄를 넣으면 뜻이 분명해집니다. 원죄를 넣어서 읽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 가라사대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원죄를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하시더라. 사도행전 20장 21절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원죄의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계속해서 마가복음 1장 15절과 사도행전 20장 21절 속의 순서를 봅시다. 본문에 원죄의 회개가 먼저 나옵니까? 믿는 것이 먼저 나옵니까? 네, 원죄의 회개가 먼저 나옵니다. 원죄의 회개가 믿음보다 항상 먼저 나옵니다. 성경에는 이 순서가 바뀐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원죄의 회개가 되어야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은 원죄의 회개가 없이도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이 아닙니다. 원죄가 먼저라는 것은 저의 주장이나 해석이 아니라 오늘 본문들을 포함한 성경 여러 곳에 나와 있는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도들은 예수를 믿고 회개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일단 예수부터 믿어야 회개를 할 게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원죄의 회개와 자범죄의 회개를 아직 구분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 사도행전 20장 21절 모두에는 회개, 즉 원죄의 회개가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믿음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 앞에 더러운 원죄를 회개한 후에 예수의 피로 깨끗하여져서 하나님께 원죄 사심을 받고 그 깨끗하여진 심령에 성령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를 믿어서 회개를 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원죄를 회개를 해서 믿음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도 안 했는데, 즉 여전히 사탄의 종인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예수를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회개가 자범죄의 회개가 아니라 무슨 회개입니까? 네, 원죄의 회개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반대로 예수를 믿고 회개를 하는 거면 여기서 말하는 회개는 무슨 회개를 말하는 겁니까? 네, 예수를 믿은 상태에서 하는 회개니까 자범죄의 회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범죄의 회개는 누가 하는 것입니까? 먼저 원죄의 회개를 해서 원죄의 문제를 해결받은 사람, 예수의 피로 원죄를 깨끗이 사함 받은 사람, 믿음을 선물로 받은 사람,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된 사람만이 하나님께 자범죄를 회개할 수 있는 상태, 자격이 된 것이라고 시리즈 2의 첫 번째 영상에서 보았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원죄의 회개, 곧 마가복음 1장 15절의 회개, 사도행전 20장 21절의 회개가 없으면 예수를 믿을 수도 없고 예수를 믿을 수가 없으니 결코 구원에 이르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구원은 바로 사탄으로부터 온 그 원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바르게 알아야 바르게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원죄의 회개란 무엇인가, 원죄를 회개했다는 증거는 무엇인가 하는 내용은 다음 시리즈에서 다룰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 넷째, 왜 사랑 앞에서는 원죄의 회개가 안 되는지, 그리고 왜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복음의 시작과 핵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의 길이상 넷째는 다음 영상에 업로드하겠습니다. 이상 설교문 잘라서 읽어드리는 참믿음과 구원 올리고스TV의 설시아였습니다. 마라나타. 그럼 다음 설교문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